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쪽 야고보서 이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를 읽어보면 로마서는 믿음을 아주 강조합니다. 구체적으로 어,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합니다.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그리고 또 넓게는 십일 장까지의 내용이 믿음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읽다 보면 주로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시대에 그 교회가 타락하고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전혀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또 믿음이 약화됐기 때문에 루터가 로마서를 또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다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성경에 이미 숨겨놓았던 복음과 같은, 아니 중세 교회가 잃어버린 그 믿음을 회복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종교개혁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야고보서와 비교해서 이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야고보서를 상대적으로 좀 어, 중요시 여기지 않은 그러한 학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루터 같은 경우도 심지어 믿음을 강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과 같다 그렇게 표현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시대 속에서 너무나 너무나 믿음이 약화되어 있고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조차 잃어버릴 정도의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사실 깊이 들여다보면 바울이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보가 행함을 강조하는 것 같지만 엄밀히 보면 그 내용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분위기나 또 그 문장 그 자체에 매이다 보면 어, 바울은 믿음을 강조했고 그리고 야고보는 행함을 강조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특별 새벽기도에 우리가 야고보서를 어, 묵상하면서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라 라고 하는 주제를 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많은 경우에 믿음과 행위 혹은 믿음과 삶, 믿음 생활이라고 하잖아요. 생활은 삶을 말합니다. 신앙과 생활. 신앙이라는 것은 믿음을 말하는 것이고 생활이라는 것은 삶을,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는 신앙을 강조하고 어떤 경우는 생활을 강조합니다. 어떤 경우는 믿음을 강조하고 어떤 경우는 또 생활을 강조합니다. 이게 사실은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건강한 사람은 균형 잡힌 이 믿음과 삶에 대해서 잘 말씀에 비추어 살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한국 교회가 그동안에 로마서를 중심으로 한 믿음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은 강조되는데 생활이 약해졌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강조되는데 생활이 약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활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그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인데 믿음은 아주 강조하지만 생활이, 행동이 약화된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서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가치, 하나님의 자녀다운 생각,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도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 믿음은 굉장히 강조했지만 생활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전혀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는 참 잘 드리는데, 뭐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예배당은 열심히 드나드는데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 뭐하나, 교회는 열심히 다닌다고 하는데 저렇게 신앙생활하면 뭐하나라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야고보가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입으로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게 사네, 저 사람들은 조금 다르다 보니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거예요. 어떤 경우는 참 우리가 전도할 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같이 생활하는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안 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저 사람은 좀 이상하네, 저 사람 좀 특이하네, 우리하고 같은 생각으로 사냐, 사는 게 아니네. 그래서 그 사람이 점점 다가와요. 보니까 교회 다닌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참 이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오늘 일 절을 통해서 먼저 어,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포합니다. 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아멘. 신앙생활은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야고보는 여기에서 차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도 사실 어디 가서 차별을 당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속상하잖아요. 그런 공동체에 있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그런 차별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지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으로 화려한 사람이 들어오면 그 사람이 먼저 가서 인사하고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좋은 자리 내어주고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 절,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이 말씀이 마치 거울처럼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는 것이죠. 나는 어떠한가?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이것은 교회 내에서만 아니죠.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떤 사회 공동체에 가서든지 이런 현상이 대부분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힘 있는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좋은 옷을 입은 사람, 대단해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지도 못하면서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그 삶을 전혀 알지 못하면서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대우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저 평범한 옷을 입고 왔든지 아니면 조금 남루한 옷을 입고 오면 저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 여기에 끼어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차별의식으로 대하는 경우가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떠한 교회입니까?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까? 우리 각자가 이 말씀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시각을 내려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각으로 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정말 더럽고 추하고 냄새나고 남루한 저와 여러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맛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그런 자격이 없는데, 나는 그런 능력도 없는데, 나는 그렇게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대우해 주시는 거예요. 탕자의 비유 알잖아요. 탕자는 아들로 칭함받기에 정말 자격을 상실한 그런 아들 아니었습니까? 자기 스스로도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들이라 할 수 없어. 나는 종으로 사는 게 마땅해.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를 있는 모습 그대로, 냄새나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 거예요. 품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를 깨끗하게 씻기라. 그에게 좋은 옷을 입히라. 받아주니까 그의 삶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탕자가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 뭐 성경에 자세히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어떻게 살았을 것 같습니까? 들어올 때는 종된 모습으로 들어왔지만 이제 잃어버렸던 아들의 그 마음을 회복하고 그 자리를 회복하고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었던 건 아니겠어요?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시켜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것이지요.
어떤 경우에는 겉으로는 화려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그 내면에는 더 많은 더러움과 추함과 악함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의 속마음까지, 우리의 생각까지 꿰뚫어 보신 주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씻음받고 이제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잘 적용되고 있는가, 작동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읽을 때마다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 팔 절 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아멘. 이 차별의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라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육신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면 차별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눈을 바꿔야 돼요. 그러면 나를 보는, 나, 나 자신이 나를 바라보는 모습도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나는 이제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고 자기 자신을 어, 그렇게 어, 비하하는 인생들이 있어요. 그런데 내 눈으로 볼 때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너는 존귀한 백성이야, 너는 존귀한 자녀야, 너 비록 연약하지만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해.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럴 때 무너졌던 자존감이 회복되고, 아하, 내가 살고 싶지 않았는데 나는 이제 더 이상 살아서는 안 되는 존재로 알았는데 주의 사랑을 덧입고 보니, 깨닫고 보니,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니 나에게도 가능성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시금 그 더러움을, 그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나 자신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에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그 이새의 집에 가서 사울 그 다음에 후계자를 기름 부으려고 할 때 사무엘조차도 인간의 시선으로 봤잖아요. 엘리압, 대단하게 멋있는 사람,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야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각자가 정말 우리 개인의 눈으로, 우리 육신의 눈으로, 세상의 시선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거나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그러한 시선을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시선은 어떤 시선이에요? 사랑의 시선이에요. 사랑의 시선. 사랑의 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손주들 보면 요즘 뭐 아주 너무 행복해 하잖아요. 아이들이 넘어져도 예쁘고 우는 모습도 예쁘고 그냥 모든 게 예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랑의 눈으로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아직 부족한 게 많은 어린아이인데 그렇게 예쁠 수가 없다는 거죠. 똑같은 눈으로 보는데 사랑의 눈으로 보느냐 아니면 육신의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결국 교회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육신의 시선을 가지고 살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꾸어가는 과정이에요. 달라 보이는 거예요. 나도 달라 보이고 다른 사람도 달라 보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라는 거죠. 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는 행함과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내용을 한번 우리가 이미지로 상상해보면 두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한 사람은 믿음을 강조해요. 한 사람은 행위를 강조해요. 믿음을 강조하는 사람이 정말 우리의 삶에서 믿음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기도도 하고 하는데 이 사람은 삶에서 그렇게 믿음의 열매들이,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나는 나의 행함으로, 나의 행위로 나의 믿음을 증명해 보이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게 열매로 나타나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삼 년하고 오 년하고 십 년하고 이십 년 했는데 전혀 가치관의 변화도 없고 또 생각의 변화도 없고 삶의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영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야고보가 성령 안에서 강조하는 것은 믿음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지만 바울과 똑같은 심정으로 믿음을 강조하지만 그러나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삶의 열매들로 나타나야 그 믿음이 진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과 롯의, 기생 라합의 얘기를 하잖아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들을 바쳐라 했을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지만 이건 못하겠습니다 했으면 어떻게 자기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 보이겠냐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아들을 제단에 바치려고 하잖아요. 사실은 실제 죽이지는 않았지만 이미 그의 마음속에서는 믿음으로 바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믿음은 반드시 삶의 열매들로, 행동으로 그렇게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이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도 바라보고 다른 사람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몸은 내가 예배당에 와 있고 예배 시간에 많이 참여했는데 여전히 육신의 시선을 가지고 세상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 가든지, 야, 저 사람은 좀 다르게 사는 것 같다. 저 사람은 말하는 것도 다른 것 같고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나하고는 좀 다르게 사는 것 같다. 아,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보니까 의정부 시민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교회에 다니고 싶고 그 사람이 믿는 예수를 믿고 싶은 것 아니겠어요? 그런 면에서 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생활로 믿음을 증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게, 영광 돌리고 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야고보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깊이 새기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일터에서 어느 사회 공동체에 가든지 복음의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우리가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어, 우리의 삶에서 그 믿음이 작동하고 열매들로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 시선으로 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도 바라보고 다른 사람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어, 우리 전유심 권사님 지난 금요일 날 집에 넘어져서 고관절이 골절됐는데 오늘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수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연세 많은 권사님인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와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군 복무 중 청년들과 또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마다가스카르 어제도 뉴스에 났는데 여전히 지금 소요와 폭동 가운데 불안정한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캄보디아에 끌려간 우리 참 안타까운 청년들 잘 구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